안녕하세요. 타이거골프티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드라이버 똑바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드라이버를 똑바로 잘 치시려면은 왼손과 그리고 오른손에 어, 힘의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요. 저의 떡상 영상에서 어, 보았듯이 아이언 릴리즈 드릴이 있습니다. 네, 클럽을 좀 짧게 잡고 왼손으로 음, 다운스윙을 해서 쭉 끌고 들어오면서 릴리스를 하면서 헤드를 뒤로 넘기는 연습. 네. 네, 이 연습을 제가 하라고 했죠? 네. 네, 실제로 이 영상이 네, 반응이 좋아서 어, 영상이 많이 어, 떡상을 했습니다. 네, 실제로도 이 영상처럼 이 왼손에 이 릴리스 느낌만 가지고도 네, 드라이버를 얼마든지 충분히 멀리 똑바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우리 흔히들 어, 골프는 어, 왼손으로 하는 운동이라고 하죠. 이 왼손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왼손으로 클럽을 끌고 내려와서 풀어, 풀어주는 느낌을 가져야 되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오른손입니다. 이, 이 오른손은 거들 뿐, 네, 절대 힘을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이 오른손을 힘을 쓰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공이 무조건 푸시볼이 납니다. 오른손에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면 무조건 네, 공이 이렇게 슬라이스가 납니다. 네. 이것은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네. 이 오른손에 힘이 들어가는 순간 네, 골프는 망하는 겁니다. 네, 절대 오른손에 힘을 빼시고 하셔야 되는데, 어, 우리 릴리스 연습 드릴 있죠? 네. 이 왼손으로 좀 짧게 잡고 쭉 던져주는 느낌이, 어, 이 어깨 턴이 충분히 돼주면서 쭉쭉 던져주는 느낌이 나셔야 됩니다. 네, 이 연습을 충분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옆모습을 보게 되면 음, 쭉쭉 어깨가 돌아가면서 헤드를 쭉쭉 놓죠? 네, 클럽 헤드가 네, 그냥 돌아가게 내비두시는 겁니다. 클럽 헤드가 쭉쭉 돌아가게 그냥 내비 두시는 거예요, 손목을. 어, 이것을 뭘 공을 이렇게 밀어치고 뭐 이렇게 돌려치고 뭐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냥 스윙은 팔실을 당겼다가 툭 내려놓는 느낌으로 그냥 이 헤드의 무게로만 치는 느낌이 나셔야 되는 겁니다. 네, 절대 힘 주시고 치시면 안 돼요. 네, 이 드라이버가 음, 샤프트 탄성하고 헤드의 탄성이 다 있기 때문에 힘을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 오른손은 뭘 하는 거냐면 그냥 힘의 밸런스만 유지해 주시는 겁니다. 백스윙 들어서 내려올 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힘을 쓰고 이 오른손은 그냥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쭉 갔다가 네, 이렇게 그냥 놓으시는 겁니다. 오른손은. 네, 그냥 이렇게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절대 오른손으로 막 과도하게 힘을 줘서 이렇게 어, 치시면은 중심도 무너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에 힘 주지 마시고 음, 툭툭 놔주시는 겁니다. 네, 툭툭. 그냥 이 연습만 계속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 저번 시간에 영상 봤듯이 클럽 헤드는 그냥 땅바닥에 놓고 이렇게 생긴 대로 그냥 어드레스를 잡으시라고 했죠? 네, 그러면 이게 헤드 페이스가 살짝 어, 한 이제 구 도 정도 열려 있기 때문에 그냥 알아서 상향 타격이 되는 겁니다. 네, 손목만 빨리 풀어서 어, scooping만 안 된다면 그냥 자연스럽게 끌고 가면 자, 네, 자연스럽게 네, 끌고 가면 그냥 알아서 상향 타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어깨를 너무 막 과도하게 떨어뜨리고 골반을 너무 과도하게 틸트시키고 그냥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똑바로 놓고 어드레스 잡으신 상태에서 네, 이 오른손만 힘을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 오른손만. 절대 오른손에 힘 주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이 오른손에 힘을 빼는 겁니다. 그 실제로도 선수들이 그 시합 영상 같은 데서 보면 이 오른손을 놓습니다. 왜? 오른손을 과도하게 힘을 주면 무조건 슬라이스가 나기 때문에 공을 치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습니다. 어, 이렇게 오른손을 놔야지 공이, 오른손을 놔야지 헤드가 똑바로 가기 때문에 어, 이렇게 드라이브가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손을 놓는 겁니다. 네, 오른손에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어, 슬라이스가 나기 때문에 그냥 오른손 놓는 겁니다. 네, 절대로 셋업을 하고 과도하게 힘을 주지 마시고 어깨는, 양쪽 어깨는 쭉 힘을 좀 늘어뜨리시고 음, 왼손으로만 쭉 때리시면 제거리 다 나니까 네, 이 왼손으로만 이렇게 툭툭 쳐도 잘 나가기 때문에 오른손에 절대 힘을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지금 이게 치는 게 다 오른손에 힘 빼고 치는 겁니다. 오른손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세요. 오른손은 그냥 거들 뿐. 네, 그냥 오른손에 힘만 빼시면 됩니다. 네, 명심하세요. 네, 골프는 이게 답니다. 네, 왼손으로만 툭툭 내려놓는 느낌만. 오른손으로 오른손 힘 빼시고, 네, 오른손에 힘이 빠져야지 드로우가 걸리는 겁니다. 네, 스트롱 그립 잘 잡으시고, 네, 힘이 들어가는 것 같으면 스윙하다가 피니시쯤에서 왼손을 놓으세요. 왼손을 놓으시면은 슬라이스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네, 평상시에 이렇게 놓는 연습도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그러면 그 오른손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때리면서 한 번씩 놔보세요. 네. 네. 지금 제가 이제 치면서 자꾸 오른손을 놨죠? 네, 오른손 놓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댓글에 어, 앞모습 영상 보여달라고 하는데, 뭐 앞모습 뭐 볼, 볼 게 뭐가 있나요? 네, 그냥 어차피 스윙은 다 똑같기 때문에 네, 돌아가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체중 이동은 당연히 백스윙 했으니까 약간 뒤쪽에 있으니까 살짝 밀면서 밀면서 공을 때리셔야지. 네, 뒤쪽에 있다가 오른발에 있다가 오른발에 있다가 왼발 쪽으로 체중이 이동이 돼야지, 어, 그렇게 해야지 공이 앞으로 쭉 밀려 맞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체중 이동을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가만히 골반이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공이 그냥, 그냥 일로 가겠죠. 네. 완전 훅이 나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체중이 뒤쪽으로 뺐을 때 밀어주는 겁니다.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네, 그렇다고 이렇게 막 스웨이가 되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약간 뒤쪽에서 회전이 돌아가면서 밀어주는 겁니다. 그럼 밀어주셔야지 공이 앞쪽으로 쭉 뻗기 때문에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 템포를 잘 맞추셔야겠죠, 타이밍을. 네, 그래야지 공이 앞으로 나가겠죠.
네, 지금 보셨죠? 뒤쪽에서 나가면서 왼손으로만, 뒤에서 나가면서 왼손으로만 쭉 풀어주잖아요. 그러니까 공이 앞으로 쭉 밀려 맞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치시는 거지, 막 셋업을 어떻게 하고, 막 어깨 턴을 어떻게 하고, 어, 골반 정렬을 어떻게 하고, 막 이렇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면은 이게 드라이버가 힘들어집니다. 네, 이게 선수들 같은 경우도 그 타이밍 한 템포 싸움이기 때문에 어, 누가 밸런스 잘 유지한 상태에서 왼손에 리드를 잘 끌고 와서 언제 골반의 회전이 일어남과 동시에 툭 힘 빼고 털어주느냐, 네, 그거 싸움인 거지 막 누가 힘을 강하게 주느냐 뭐 이런 싸움이 아닌 겁니다. 네, 어차피 어, 비거리는 뭐 일, 이십 미터 어, 그 정도 싸움이고, 어, 좀 덜 나가더라도 롱아이언으로 붙이면 되기 때문에 어, 절대 드라이버는 어, 죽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왼손으로 리드를 해주면서 가볍게 털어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이 정도만 치셔도 다 사는 겁니다. 네, 가운데 기둥하고 왼쪽 망 기둥하고 그 사이로만 넣어주시면 다 살기 때문에, 네, 계속해서 오른손에 힘을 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네, 자꾸 놓으세요, 오른손을. 네, 오른손을 놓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네, 이렇게 온, 놓는 거예요, 이렇게. 네, 앞모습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놓는 겁니다, 이렇게. 네, 몇 개만 더 쳐보겠습니다. 네, 잘 나가죠? 네, 이렇게만 밸런스만 잘 유지하고 왼손만 잘 리드를 해주셔도 네, 뭐 무적입니다. 네. 웬만하면 안 터지기 때문에 제 거리도 뭐 다 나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때려서 이백삼십 미터, 이백사십 미터, 네, 그 이상 보고 치기 때문에 어, 뭐 백티에서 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왜냐면 드라이버 스펙 있고, 어, 헤드 스피드가 어느 정도, 어, 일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샤프트의 탄성도 다 이용해서 치는 거기 때문에 뭐 비거리는 뭐 충분합니다. 제가 낼 수 있는, 어, 맥시멈 스피드를 거의 뭐 근사치에서 내는 거기 때문에 뭐 그 이상 내는 것은 의미가 없죠. 네. 그러면 밸런스 다 무너지고, 어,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헤드 정렬만 두 내려놓으시고, 네, 툭 때려주시면 다 사는 거죠. 네.
음, 네, 아주 좋습니다. 저는 지금 오른손을 하나도 안 쓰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쓰세요. 여기까지만 쓰고 그냥 내버려 두세요. 네. 스윙이 쭉쭉 나갈 수 있도록, 네, 쭉쭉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음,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오른손 절대 쓰는 거 아닙니다. 네, 이상으로 어, 드라이버 어, 죽지 않고 똑바로 멀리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네, 제가 레슨하는 곳은 항상 단순하죠. 네, 어, 그냥 원리에 입각해서 아, 이런 식으로 그냥 툭툭 던져주면 되는구나. 네, 이렇게, 이렇게 쉽게 접근하셔야지 어, 너무 이렇게 심오하고 깊게 접근하시면 네, 골프가 좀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네, 어차피 결론은 헤드 스피드를 빨리 내는 거기 때문에 네, 헤드 스피드만 빨리 내줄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네, 이 연습법을 해보시고 어, 잘 맞거나 어, 도움이 되셨다면 네, 댓글과 어, 좋아요 좀 어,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Tiger.